박프로와 동생 대현 군과 함께 하는데 여기 맛집이거든요. 신항 대반점에서 짬뽕이랑, 여기 또 짬뽕 유명하죠. 짬뽕이랑 탕수육 해서 먹고 또 여행을, 오늘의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안녕하세요, 신피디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유라시아 대륙 육로 여행 이후 생업에 열중하느라 여행을 못했거든요. 당시 교통사고 후유증도 제대로 치료하지 못한 탓에 최근까지도 종종 아프기도 했고요. 그래도 여행만큼은 포기할 수 없기에 이렇게 다시 시작해봅니다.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아, 그리고 이전 여행의 동행자였던 쭈누아빠가 여행 이야기를 웹툰으로 제작하고 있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새로운 여행의 시작, 거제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신피디입니다. 제가 어제 부산에 왔거든요. 저 뒤에 이제 제가 부산에 또 아는 분들이 계세요. 제 박프로가 예전에 부산에 또 오래 있었고, 저도 부산에 일 때문에 몇 달 동안 와 있었는데 일 때문에 업무 때문에 바빠서 못했던 여행을 오랜만에 나와봤습니다. 뒤에 이제 낚시 용품점, 낚시 또 즐겨보려고 하거든요. 거제도의 풍경과 함께 한번 오늘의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거제도 지세포고요. 풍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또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도 없고 조용하네요. 아, 너무 아름답네. 예, 여기는 지세포 거제도고요. 지세포 방파제입니다. 아, 오늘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원래 지금 저희 일행들이랑 같이 낚시를 하러 왔는데, 아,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저는 잠깐 지금 차에서 쉬었다가 급하게 나오는 바람에 또 낚싯대 두고 나왔어요. 아, 우리 일행들 뭐 낚시는 잘하고 있는지 우선 가서 보고 이따 조황을 좀 보고 네, 낚싯대를 챙겨오든지 해야겠습니다. 여기는 저도 워낙 자주 와서 예전에 일 때문에 이제 부산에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또 지내면서 부산에 있을 때 거제도 또 이쪽에 거제도에 있는 친구가 있어서 거제도에 굉장히 자주 왔었거든요. 좋죠. 아, 유럽에서 봤던 그 바다들과는 또 다른 모습, 또 그런 매력이 있죠. 또 기분이 좋네요. 마음도 확 트이는 것 같고, 여행 계획을 원래 이제 십일월에 세웠었는데 그 여행이 좀 틀어지면서 아, 계획대로 되는 게 없네요. 이게 제가 전문 또 유튜버가 아니고 일을 하면서 이렇게 일정을 맞추려다 보니까 여기 우리 일행들 보이네요. 어, 이쪽으로 하고 있네. 원래 이쪽으로도 많이 했는데 또 우리 오랜만에 또 박프로 낚시 또 세팅 중입니다. 여기는 지금 거제 학동입니다. 학동 몽돌 해수욕장. 예, 몽돌. <laughs> 유명하죠? 여기가 이제 쭉 가면 거제 해금강이 나오고요. 왼쪽으로는 바람연도 있고 오른쪽으로 신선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선대 위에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신선대. 자, 국립공원.
무료 와이파이도 있네요.
아이고, 이쪽이 아마 그 전에 사유지라 그래가지고 막 펜스 쳐져 있고 막 철조망 같은 거만 해놓고 막 이랬었는데, 이쪽에 또 카페가 이렇게 그래도 잘 막 그냥 벽이 아니라 이렇게 나무로 잘 꾸며놨네요, 조경을.
여러분은 지금 거제에 있는 신선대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러면 안 돼요. 아, 여기 물론 내려갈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위험한 행동은 좀 자제를 해야 됩니다. 저거 저거 봐. 저, 저 대현씨 저거, 저 대현군 저거. 어? 사진 남기겠다고 저거. 어? 저도 내려가고 싶은데 솔직히. <laughs> 아, 너무 멋있네요. 예, 여기는 바람의 언덕 입구입니다. 아래쪽. 여기도 뭐 이런 게 생겼네요. 자물쇠인가요? 하여튼 아, 이런 거 참 너무 많이 해요. 어디 한 군데 되면은 뭐 어쨌든 연인분들 잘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바람의 언덕 쪽 이렇게 해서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기 이제 풍차가 보이는데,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현위치 남부 쪽에 있고요. 거제.
거제 거제 팔경이었어? 음. 구경이네.
음, 자, 계단 이제 한번 시작해 보시죠. 자, 여기가 바람의 언덕입니다. 바람이 안 부는데?
거제 케이블카 승강장인데요. 이런 식으로 저기까지 올라가게 되어 있네요.
오늘 놀러 많이 왔구만.
음, 뭐 역광이라 잘 보이진 않는데 저기까지 올라갑니다. 저기가 뭐 파노라마 view 전망대라는데,
그래도 거제도에서 처음 오는 곳이야.
그래서 뭐 거제도에서 가장 또 풍경이 좋다고 하니까 한번 탑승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가봤던 데만 가다.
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좀 쉬어야 되는데 오늘 일정 어쨌든 한번 끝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여기 무인 발권기가 있네요. 옆에는 유인 발권하는 매표소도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 일반 캐빈, 일반 캐빈은 말 그대로 일반 왕복이고요. 음, 가격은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편도는 필요 없고요. 크리스탈 캐빈은 밑에가 유리로 되어 있거든요. 가격은 좀 더 비쌉니다. 예.
가을에 저렇게 예쁘다고?
안은 편의점도 있고 뭐 사진 찍으라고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엘리베이터도 있고 에스컬레이터도 있네요. 위에 공차도 있네요. 일반은 일반 케이블카고요. 크리스탈 캐빈은 밑에 바닥이 보이는 케이블카입니다. 생각보다 view가 좋진 않네요, 여기. 케이블카 view는 사실 해상 view가 아니라서 그냥 산 view입니다, 산.
거제
거제 마스코트인가요?
거제 전, 전설로 내려온
어.
핑크곰.
핑크베어.
자, 이제 조금 슬슬 높이 올라가니까 그래도 찔끔찔끔 뭐가 보일라 그러네요.
핑크 핑크다리. 자, 저 뭘까요?
어, 곰탱이가, 어, 곰탱이가 저기에도 있네요?
국제 문화.
아래에 떨어져 있네요?
네, 갑자기 이거 땅
어디?
저기, 여기, 여기요?
오, 진짜 쟤는 저기까지 내려갔대?
추락사 당했어요.
쟤는, 쟤는, 아, 구조도 안 해줘. 여기 보시면 곰돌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곰돌이 하락?
저기도 있고, 막 밑에도 있고. 와, 아이들이 타면 좀 무서워 죽겠어요. 어른들이 타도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좀 무서울 수 있겠어요. 어. 와, 저기 보이시나요? 아까 저 아래쪽 이렇게 도로 타고 해안도로 타고 올 때 보였던 그 길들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위쪽 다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파노라마 전망대거든요. 와, 저쪽도 멀리. 와. 오.
어, 멀미한다, 멀미.
네, 감사합니다. 오. 어, 이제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망대 써있네요. 나와볼까요? 저기도 뭐가 있는데. 오. 와. 여기 또 이렇게 윤슬 전망대 그리고 노자산 전망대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전망대는 카페죠. 어, 아이스크림 상암 싱어목장 있고. 어우. 어, 먹는 건 다음으로. 우선은 전망대로. 뭐 새해 일출은 아니지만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요.
와, 바람 장난 아니네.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지금은 좀 흐려요. 안개 같은 것도 있고 이제 해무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정말 날 좋을 때 오시면 여기 저 끝에까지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는 날, 그런 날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케이블카도 뭐 이 정도면, 이런 풍경이면 괜찮은 것 같고요. 여기 가라산, 추봉도, 한산도 막 이렇게 있는데 멋지네요. 야, 이렇게 저희 오늘 일몰을 봤고요. 거제에서, 거제 전망대에서 멋진 일몰을 봤는데 완전 이쁘게 잘 나온 그런 이-, 일몰은 아마 직접 오셔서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또 내일 또 새로운 곳으로 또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또 새로운 모습, 또 새로운 곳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안녕.